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양서면은 양평에서도 가장 서울과 가까이에 있는 지역이라 서울 분들이 세컨하우스, 주말주택, 별장 선호지역 1순위인 지역입니다. 국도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톨게이트도 멀지 않은 곳에 있어서 서울과 수도권을 오고 가는 자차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승용차뿐만 아니라 핵심 교통수단인 전철역도 차량 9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대중교통 접근성 뛰어난 곳입니다. 여기에다 근본 주택은 주택 바로 앞에 청정 계곡물도 흐르고 있어서 지리적 입지뿐만 아니라 자연 환경까지 완벽한데요. 주택 뒤로는 울창한 숲, 앞으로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는 힐링 그 자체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고급주택의 필수 요소라 불리는 개인 차고지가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견고함과 튼튼함을 자랑합니다. 양평 시내 접근성도 준수해서 양평 시내에 있는 모든 생활 인프라 및 초중고등학교를 쉽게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기준 28km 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금번 계곡 앞 신축 전원주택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도로 본 주택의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분홍색 실선의 땅이 근본에 소개해드릴 주택이 놓여진 토지입니다. 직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로 버리는 공간이 거의 없는 반듯한 땅인데요. 주택은 이곳 안쪽에서 서쪽으로 바라보며 지어졌습니다. 사방이 푸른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맑은 공기가 가득한 숲속의 집 같은 힐링 주택인데요. 지도로는 보이지는 않지만 산속 깊은 곳에서부터 내려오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주택 바로 앞에 흐르고 있습니다. 자연을 그대로 만끽할 수 있는 자연 그 자체의 주택입니다. 주택의 지리적 입지도 자세히 살펴볼까요? 근본 주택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이 민트색 실선 보이시나요? 이 민트색 실선이 양평의 핵심 대중교통시설인 전철 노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철역인 국수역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국수역을 차량으로 10분만 이동하면 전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철역 앞에 위치한 대형마트와 각종 식당, 편의점 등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전철 노선 아래 위치한 노란색 굵은 실선은 서울에서 양평으로 이어지는 양평의 핵심 메인도로입니다. 이 노선을 따라 28km만 이동하면 서울시 강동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양평에서도 서울과 가장 가까운 지역인 양서면에 위치한 주택답습니다.
서울에서부터 이 메인도로를 따라오시면 양평 시내에 도착하기도 전에 본 주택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심지어 고속도로 IC도 차량 9분 거리라 국도뿐만 아니라 고속도로를 이용한 접근성도 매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이곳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학원, 도서관 등의 학업시설이 모여있고 대형마트, 각종 병원, 약국, 은행 등의 생활편의시설들도 모두 모여있는 양평 시내와의 접근성도 준수합니다. 입지가 정말 완벽하죠. 지도를 활용한 입지 확인 여기까지고요. 현장 영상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부터 설레시죠? 물이 콸콸 쏟아지고 있는 이 물이 바로 산속 깊은 곳에서부터 내려오는 청정 계곡물입니다. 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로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는데요. 이 계곡물을 도로 하나 사이에 두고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이 주택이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서 지나가는 차량이나 행인으로부터 사생활 보호되는 장점을 갖춘 주택인데요. 높은 지형을 활용한 고급 주택의 필수 요소라 할 수 있는 개인 차고지 설치했습니다. 계곡물은 주택 앞을 쭉 가로질러 흐르고 있는데요. 여름에는 다른 피서지를 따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차고지는 차량 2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크기이고요. 차고지 안쪽으로는 넓은 창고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고 옆쪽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 되는데요. 계단 위에 딱 봐도 튼튼해 보이는 주택이 햇살을 가득 받으며 우뚝 지어져 있습니다. 견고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잔디 정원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지대가 높아서 얻는 장점은 사생활 보호뿐만 아니라 바로 이처럼 조망과 풍경이 좋다는 건데요. 전방에 푸른 숲을 바로 정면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알록달록 단풍이 드는 가을철에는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숲 바로 아래 맨 처음 보셨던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주택의 앞 전방뿐만 아니라 주택 뒤편 주변이 모두 온통 푸른 숲이라 자연 그 자체, 마치 숲속의 집과 같은 근본 힐링 주택입니다. 겉모습이 정말 웅장한데요. 주택의 앞 전방뿐만 아니라 이제 실내 모습 궁금해 하실 겁니다. 내부를 감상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주택 앞에는 석재 데크가 잘 깔려져 있고요. 한층 더 높게 지어놔서 정원에서 감상했던 숲 조망이 더 웅장하게 보입니다. 이제 이곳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 왼쪽으론 고급진 신발장과 정면으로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놀라지 마십시오. 이 중문은 센서가 달린 자동문입니다. 왼편으로 문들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의 모습이 너무나 따뜻해 보입니다. 넓은 거실인데 아득하고 포근한 느낌이 납니다. 천장에는 은은한 불빛이 나는 매립등과 환기팬을 설치해 더욱 고급진 분위기를 나타냅니다. 넓은 거실창을 통해서 정원과 정면의 푸른 숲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모던하고 깔끔하게 잘 꾸며놨고요. 뒤를 돌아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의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트월의 모습이고요. 널찍한 아일랜드 식탁과 모던한 싱크대장이 설치된 주방에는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장까지 별도 공간이 있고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은 주방 다용도실 겸 별도 주방이 있습니다. 냄새나는 요리를 조리하기 위해 거실과 공간을 분리시켜 놓은 주방입니다. 별도 주방엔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메인 주방엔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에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 문은 외부 데크로 바로 이어지는 별도 문입니다. 석재 데크는 온 가족이 바베큐 파티나 야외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모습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복도를 지나 중문 기준 왼쪽에 있었던 문들 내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곳엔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별도로 구분되어 있는 거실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옆 이곳 문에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이곳 문 안쪽에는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창을 통해서도 정원과 맞은편 숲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안방답게 안쪽에 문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왼쪽 문을 열고 들여다보면 드레스룸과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이곳은 욕조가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레이톤 인테리어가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재 하나하나 모두 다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분명 주택은 2층이었는데 계단이 보이지 않네요. 계단은 바로 복도 팬트리 문으로 보였던 이 슬라이딩 도어를 옆으로 밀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해 계단을 가릴 수 있고 오픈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서면 정면으로는 발코니로 나가는 샤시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문들과 2층 주방이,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이곳에도 문이 있습니다. 이곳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2층 방이 있고요. 안방만큼 넓은 크기의 방입니다. 심지어 벽 한쪽 전체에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엔 전용 발코니가 있는데요. 외부로 나가서 또 전망을 구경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이제 계단 오른편의 문들을 하나씩 열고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발코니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곳에서 충분히 공간을 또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2층 화장실입니다. 1층 거실 화장실과 동일한 모습과 크기이고요. 화장실 서다와 복도 끝엔 간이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조리하실 수 있고요. 여기엔 방이 또 있습니다. 벌써 방이 4개째인데요. 중요한 건 맞은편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방이 무려 5개나 되네요. 가족 구성원이 많은 분들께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곳 2층 방에서 정면 숲의 모습과 주변 경치 풍경 감상하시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 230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54평의 전원주택입니다. 건축 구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방은 무려 5개, 욕실 3개, 주방도 무려 3개인 대저택입니다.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고요. 보전관리지역에 지어진 주택은 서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이곳 서쪽에는 울창한 숲이 그림처럼 펼쳐져 보이고요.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고급 전원주택을 상징하는 개인 차고지에 총 2대 주차 가능한 금번주택은 매도자가 준공을 완료하는 조건이 계약 조건이며 입주 또한 준공 이후로 협의 가능하십니다. 양평 중에서도 서울과 가장 가까운 영서면에 위치한 금번 계곡물 흐르는 신축 전원주택의 총 매매 가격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